Step Up After School Program.
이 언어 프로그램은 언어 및 필기 언어 제작에 중점을 두고 중등 영어 학습자의 요구, 즉 핵심 영어 능력을 충족하도록 특별히 설계되었습니다. 일 주차 어휘 구축, 보기 및 토론. 이 주차 말하기 및 쓰기, 어휘 및 문법. 삼 주차 구술 연습, 영상 속 화자를 흉내내거나 단독으로 진행. 사 주차 구술 에세이 및 월간 시험.